이십일 년 전 이야기입니다. 제가 아까 심장 이식 수술 두 번 받았다고 그랬죠. 이십일 년 전 첫 번째 받을 때 오 개월을 기다렸습니다. 오 개월을 기다리게 정도 되면 이제 저거 죽을 확률이 굉장히 더 많아졌어요. 심장 이식 수술을 기다려가 죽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도 어려움과 infection 이런 것 때문에 죽는 사람이 또 오십 퍼센트예요. 그래서 심장 이식 수술을 기다리는 사람 한 사람 중에 살아남는 사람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오 개월이 지나면 그 이십오 퍼센트가 오 퍼센트도 줄 수가 있어요. 왜? 심장 계속 나빠지고 있으니까. 오 개월이 지나니까 심장이 나타났어요. 의사 선생님 저한테 달려오더니 기쁜 소식이 있다. 이제 자네한테 맞는 심장이 나타나서 오늘 저녁 때 수술을 하자고 기뻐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수술한다. 그랬더니 또 한 삼, 사 초 있더니 아들 쳐다보더니 옆방 옆방에 삼 일 전에 어떤 여인이 헬리콥터를 타고 날라왔는데 우리가 조사를 해봤더니 그 여인은 심장 이식 수술을 받지 않으면 이틀 안에 죽는답니다. 그래서 나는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가 하고 그냥 그만 쳐다보고 있는데 그 다음 하는 소리가 그 여자가 필요한 심장은 당신이 필요한 심장하고 똑같다는 겁니다. O형에다가 규모하고 그 압력도 똑같다는 겁니다. 그 나보고 어쩌자는 소리인지 모르지. 그래서 가만히 쳐다보면서 이 심장은 당신 것이니까 오늘 저녁에 수술합니다 하고 돌아서 갑니다. 오 개월 동안 성경을 세 번 읽고 성령이 충만할 때였습니다. 너 이웃 사랑하기를 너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팍팍 팍팍 들어오는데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? 순간적으로 불렀습니다. 의사 선생님 오십시오. 왔습니다. 왜 그러냐? 이틀이면 확실히 죽습니까? 확실히 죽는데. 그럼 저는 오 개월 기다렸는데 며칠 더 살 수 있습니까? 칠 일은 확실히 살 수 있대요. 어떻게 대답하기가 힘들어서 또 묻습니다. 저 여자 확실히 죽습니까? 죽는다 그럽니다. 그러면 그 심장을 여자한테 주십시오 그랬어요. 그랬더니 의사가 아, 그러지 말고 식구들 불러서 의논한 다음에 결정하라. 급하게 결정하는 게 아니다. 선생님, 우리 부인들이 오면 저를 절대로 하늘 아래 안 보냅니다. 빨리 주십시오. 그래서 그 심장은 그 여자한테 가고 그 여자는 어, 살았습니다. 그 병원에서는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 병원의 분위기는 옛날 같지 않고 너무너무 많이 달라졌다고 그럽니다. 전부 다 기도하는 마음으로. 우리 의사가 유대인인데 나중에 수술 받고 나서 난 한 소리가, 나는 뭐 유대인이지만은 뭐 성당동 뭐 시나곡도 뭐 별로 가지도 않고 믿음 생활도 안 하는데 당신 때문에 처음 한번 기도해 봤대요. 근데 한 달이 딱 지나니까 심장이 나타났는데 이 심장이 나쁜, 안 좋은 심장이었어요. 딴 병원에서 우리는 이 심장이 나빠서 못 쓰겠다, 오래 가지 못하는 심장이다. 근데 내가 너무너무 위독하니까 우리 의사 선생님이 하도 안쓰러워서 우리 와이프하고 우리 남동생한테 가서 이런 심장이 나타났는데 이 심장으로 일단 집어넣어서 당신 남편 살려놓고 봅시다. 그래서 그 심장이 저 몸에 이십일 년 전에 들어왔습니다. 우리 와이프하고 저 동생이 저한테 거짓말했어요. 너무너무 튼튼하고 좋은 심장 받았다고.
나는 그것을 자신을 가지고 막 비즈니스를 한 거 막 뛰고 그 심장으로 오 년 더 살고 그 다음에 심장 이식 수술 한 번 더 합니다. 심장 이식 수술 한 번 더 하는데 의사 선생님이래요. 이 심장 잘 지켜라. 법적으로 심장 이식 수술은 두 번밖에 못한다. 한 번도 못 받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 죽는데 한 사람이 세 번 받는다는 것은 불공평하기 때문에 법으로 두 번밖에 못한다. 그럼 난 그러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 오늘날까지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. 하나님 일은 아직 끝이 안 났습니다. 아직도 도성과 아직도 어마한 도시를 짓고 계시는 것을 석 달 전에 체험하였습니다. 우리 딸이 아빠 이번에는 우리 식구들 네 명 같이 우리 하이킹 한번 갑시다. 하이킹을 잘했어요. 근데 하는 도중에 뭐가 좀 느꼈는데 이 심장이 약간 좀 빡빡해요. 그 다음날 일을 하면서 그래도 좀 이상해서 이거는 아닌데 그전엔 내가 굉장히 심장이 든든하기 때문에 하이킹 정도는 상관없고 뛰기까지도 하고 그랬는데 왜 이럴까 하면서 의사한테 전화했더니 당장 오래요. 갔습니다. 조사를 했더니 저 혈관 두 개가 막혔답니다. 혈관을 뚫기 위해서 세 시간 동안 했는데 실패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는 저한테 입원을 시킵니다. 그 다음 방법이 뭐냐고 물었더니 이틀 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서 한 번 더 해보겠다. 그럼 만일 또 그때 못 뚫으면 어떡합니까? 그랬더니 나를 쳐다보면서 그러면 심장 수술 한 번 더 해야 된다. 그게 저의 선택권이 있습니까? 당신이 분명히 십육 년 전에 심장 이식 수술 두 번밖에 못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그 말은 맞대요. 아직까지 법이 두 번밖에 못한다. 법은 분명히 두 번인데 세 번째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상태를 보고 또 결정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나는 왜요? 그랬더니 나를 딱 쳐다보면서 나보고 너 기억나냐? 그때 이십일 년 전 생각이 납니다. 이십일 년 전에 진짜 당신한테 좋은 심장이 나타났는데 그 옆에 여자한테 그 심장을 주은 것이 기록에 남아있다. 첫 번째 받은 심장은 안 좋은 버린 받은 심장을 내가 받은 것이 또 기록에 남아있다. 비록 수술은 두 번 했지만은 좋은 심장은 한 번밖에 안 받았기 때문에 아주 한 번 기회 더 있다는 것입니다. 이십일 년 전에 그 반응을 이십일 년 후에도 기억하고 계시고 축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 믿으시기 바랍니다.